세 번째로 병화일간 해보겠습니다. 병화일간은요, 천간지지 모두 편재로 이렇게 작동을 하게 됩니다. 이때는요, 아마도 이 시기에 많은 성과물과 보상을 취득할 수 있는 시기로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좀 기대를 좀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천간으로는요, 재생관이라고 하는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는데요. 이때는요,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영역 내에서 내 영역에 확고히 자리를 잡으면서 또 하나는 내 위치가 견고해지는 그런 환경이 조성되는 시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지지로 봤을 때는 신금이, 그러니까 병지, 그러니까 역마살하고도 조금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는요, 업무상의 이동이 좀 있을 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미리 여행 계획이 있었다면 여행을 갈 수도 있겠지만 이때는요, 계획된 여행보다는 갑자기 만들어져서 움직여지는 계획, 이런 부분들도 많이 해당을 해요. 만약 여행 계획이 있었다고 한다면 이때도 좋은 시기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8월에 해당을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요, 현실적이면서 실질적이고 또 하나 경제적인 풍요로움을 현실로 보여지고 성과물을 손으로 잡을 수 있는 시기에 해당을 한다는 부분인데요. 이거는 환경적인 혜택을 누릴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때요, 또 애정운도 굉장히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결혼 상대자로서의 인연도 이때 만날 수 있는 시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또 지지에 신중에는 임수가 있는데요. 이 임수의 작용은요, 9월, 10월, 11월 이런 식으로 흘러갔을 때에 그때를 대비하는 시작에 해당을 하는 역할을 좀 할 겁니다. 그래서 이때는요, 새로운 일, 아니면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아니면 무언가를 준비를 할 수 있는 여건의 형성이 되는 시기에 해당도 합니다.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병화일간이 가장 큰 이슈는 경제적으로 많은 결실을 맺게 되는 풍족한 한 달이라는 부분 말씀드릴 거고요. 원래 재성이라는 건 어떤 결말이나 결론, 이렇게 매듭을 짓다 이런 부분에 좀 의미를 갖고 있는데 이 시기에는 어떻게 보면 그동안에 결정을 미뤘거나 아니면 결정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다면 좋은 쪽으로 문제 해결을 볼 수 있는 시기에 해당을 합니다. 그래서 이때는요, 좀 안정적인 직장 생활 아니고 조직 생활, 그리고 정서적으로도 되게 마음의 여유가 생기면서 안정적인 한 달을 보낼 수 있는 시기에 해당을 합니다. 그리고요, 이때는요, 병화일간한테는요, 나를 지지해주고 나와 같이 보호해줄 수 있는 사람들도 옆에 생기는 그런 한 달에 해당을 하겠습니다.